돌아보지 말고 뛰어. 봄볕에서 펴냈습니다. 내전에 휩싸인 수단을 배경으로 아프리카 여성들의 인권 문제를 고발하는 소설입니다. 책의 원제 Lost Girl Found의 Lost Girl은 수단의 이 차 내전 당시에 발생한 남수단의 고아들을 가리킵니다. 저자 두 사람은 남수단 여성들의 비참한 현실을 세상에 알리고자 주인공 포니를 탄생시킵니다. 뜀박질을 좋아하고 지기 싫어하는 말괄량이 소녀. 난민이 되어 가혹한 삶의 이면을 고스란히 겪으면서도 포기할 줄 모르는 꿋꿋한 포니의 새로운 꿈과 희망을 만나게 됩니다. 혹독한 운명을 감당해야 했던 수단 소녀들의 역정을 감동적으로 풀어쓴 책입니다.